안녕하세요. 구해줘오피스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물건이 아니라고 하던데 어떤 물건인가요?
네, 오늘은 인천 소재의 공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평당가 팔백만 원, 구십삼억에 나온 매매 물건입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식당. 집기류는 현재 다 빠진 상태로 입주를 하시게 된다면 집기류와 함께 주방에서 요리를 맛있게 해주실 주방장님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요. 바로 오른쪽엔 보일러실이 있고 그 앞엔 여자 화장실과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. 옆방은 직원들의 휴식 공간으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현재는 도시락을 배달해 드시고 계시네요. 탁구대와 당구대가 있는 걸 보니 직원들의 즐기고 놀 권리가 보장이 되는 거겠죠? 이 층을 소개해 주실래요?
네, 이 층은 사무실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입구를 들어가면 메인홀이 나오고 그 옆으로 회의실과 대표실로 사용할 수 있는 두 개의 룸이 있습니다. 먼저 대표실을 보면 책상, 책장과 테이블, 그리고 금고 같은 내부 기재들만 들어오면 멋있는 대표님 방이 완성이 되겠죠? 그리고 옆에 회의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룸을 보시면 내부 룸과 함께 여직원 전용 화장실과 탕비실이 함께 있는데요. 간단하게 라면이나 커피, 간식 등을 먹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하겠네요. 사무실 입구 바로 옆에도 화장실이 있는데요. 이곳은 남직원 전용인 걸까요? 추후 사용하시게 되는 대표님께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
삼 층은 제가 소개해드려도 될까요? 일곱 개의 방, 두 개의 공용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는데요. 이곳은 딱 봐도 기숙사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죠? 외국인 아저씨가 입사를 하게 될 경우 기숙사를 이용하여 더 편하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직원 아저씨들의 출퇴근이 멀거나 혹은 일이 바빠서 퇴근, 야근을 하는 날에 일을 끝낸 후 여기서 씻고 퇴근을 해도 좋을 것 같네요.
끝으로 옥탑방도 있다고 하던데 마저 소개해 줄래요?
옥상에는 거실과 두 개의 방, 그리고 화장실 겸 샤워실이 함께 있는 공간이 있어요.
건물 내부를 봤으니 이제 공장 쪽도 봐야겠죠?
공장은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공장은 두 개 동으로 화면에 표시된 곳인데요. 전체적인 토지 면적은 약 천백육십 평으로 건물이 있는 사무동의 건축 면적은 약 육십팔 평, 세 개 층의 연면적이 약 이백사 평이며 공장은 약 육백사십팔 평으로 부분 이 층 육백구십일 평입니다.
호이스트 크레인 오 톤이 두 개 동 모두에 설치가 되어 있으며 여적장에도 십오 톤의 크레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전 용량은 사백오십 킬로와트로 준공은 이천십일 년 유월입니다. 층고는 십삼 미터 이상이며 공장동과 사무동은 현재 수리가 모두 완료된 상태이며 공장 입구 높이는 육 미터 정도며 처마까지는 구 미터 정도 됩니다.
인천 검단 산업단지의 특성으로는 인천국제공항에 인접하여 있으며 일반 산업단지와 이 단지 조성계획 등으로 더 발전하는 검단 지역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며 제삼 신도시 검단지구에 인접하여 구직인력 확보가 용이한 편입니다. 만약 그렇지 않더라도 기숙사를 원하는 직원이 있다면 충분히 수용이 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는데요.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검단 오류역에 인접해 있어 교통편이 어렵지는 않은 위치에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이라면 구해줘 오피스에 연락주세요.